안녕하세요. 유엔아이티의 박서희입니다. 여러분, 가끔 인터넷 끊길 때 너무 열받지 않으신가요? 본인의 인터넷이 비대칭형이 아닐까 의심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칭형, 비대칭형 인터넷이 무엇인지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대칭형과 비대칭형으로 나뉘는 이유는 바로 케이블 때문인데요. 대칭형 인터넷은 광케이블을 통해 빛으로 신호를 받아서 외부에 의한 왜곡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다운로드 속도가 일정하고 안정적이게 인터넷을 구성하죠. 반면 비대칭형 인터넷은 동축 케이블을 통해 전기로 신호를 전달받아서 외부에 의한 노이즈가 발생하게 되고요. 왜곡 현상이 번번하게 일어납니다. 결국 다운로드 속도만 일정할 뿐 업로드 속도나 지연시간 측면에서는 대칭형의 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집안의 모뎀에 꽂혀있는 인터넷선이 어떤 것인지 확인하시고요. 저희가 보여드리는 선과 비교해서 대칭, 비대칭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인 이유는 더 깊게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고객 입장에서 화가 나는 건 비대칭형이라도 똑같은 요금을 낸다는 거죠. 더군다나 이것은 공사로 변경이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청하신다면 설치 전에 대칭형 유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통신사별 기가 인터넷에 대한 대칭형 분포를 알려드리자면 케이티 기가 인터넷은 비대칭형이 없고요. 간혹 비대칭형이 설치되는 경우가 있지만 극히 드물어서 따로 조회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와 엘지 대칭, 비대칭 유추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신사별 인터넷 설치 가능 지역 조회 사이트에서 본인의 거주지를 입력한 다음 에스케이의 경우 에이치에프씨가 들어간다면 구십오 퍼센트 비대칭이었고 기가 이름이 들어간 인터넷이 설치될 경우 구십오 퍼센트가 대칭형이었습니다. 그 외의 경우에는 비대칭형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으로 엘지의 경우입니다. 기가 안심 인터넷이 설치된다면 구십오 퍼센트가 대칭형이었고요. 기가 슬림 안심 인터넷이 설치된다면 육십 퍼센트 확률로 대칭이었는데요. 이 중 아파트냐 주택이냐에 따라 조금 달랐습니다. 유추 방법 함께 알아봤는데요. 만약 어려우시다면 저희는 전산 조회가 가능하니까요. 일팔삼삼 육삼공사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전산상 대칭형으로 나오더라도 기사님 방문 시 대칭 포트 자리가 없다는 이유로 비대칭형을 설치해야 되는 상황도 간혹 있습니다. 이때 꿀팁 알려드리자면 설치 전에 취소는 철회로 들어가기 때문에 출장비나 설치비가 발생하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취소하시면 됩니다. 설치된 인터넷의 대칭형, 비대칭형은 속도를 측정하면 확인이 바로 가능한데요. 대칭형은 다운로드, 업로드 속도가 균일한 반면 비대칭형은 업로드 속도가 다운로드 속도에 비해 십분의 일밖에 나오지 않고 지연 시간도 깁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실제 사용에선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 분 동안 롤을 했을 때 에프피에스 수치가 대칭에서는 백에서 백이십 왔다 갔다 하는 반면 비대칭에서는 사십에서 육십에 머물렀습니다. 지연 시간 또한 대칭형에서 약 삼십 퍼센트가량 성능이 높았고요. 배틀그라운드를 했을 때는 비대칭 인터넷의 경우 핑이 튀고 게임 중간중간 로딩이 걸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 삼 분간 시청을 해본 결과 대칭형의 경우 여덟 번의 끊김이 발생했고요. 비대칭형 인터넷은 마흔 번의 끊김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똑같은 파일을 업로드해보았는데요. 대칭형 인터넷의 경우 삼십삼 초가 걸리는 반면 비대칭형 인터넷은 이 분 삼십칠 초로 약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진행한 테스트는 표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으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랄게요.
혹시 궁금한 분 계실까봐 인터넷 가입하셨을 때 요금과 사은품표 보여드리고요. 신청 원하신다면 일팔삼삼 육삼공사로 연락주세요. 당일 지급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이상 유앤아이티의 박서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